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코인덕의 인생이 바뀌었다 코인덕입니다. 저는 오늘 한 마진 유튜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하지만 해당 유튜버에 대한 모욕 그리고 명예훼손에 대해서 전혀 명예훼손을 시키기 위해서 방송하는 게 전혀 아니라 공익적인 목적을 위해서 금일 방송한다는 것을 미리 밝힙니다. 공익적 목적이고요. 어떤 목적이냐면 여러분들이 마진 유튜브를 보실 때 수익률 일 등, 대회 일 등 이런 걸 좀 많이 적으시더라고요. 어디 어디 일 등, 어느 대회 일 등, 수익률 일 등, 이천이십이 년 어디 일 등 이라고 하시는 이 일 등이라는 글자, 이 일 등 누구나 가능하다. 누구나. 혹은 이 일 등에 대한 가치가 그렇게 높지가 않다. 노력하면 할 수 있다. 그 노력이 엄청난 차트에 대한 재능이라든지 이런 거 필요 없이 여러분들도 이것을 하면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마진 유튜버들의 일 등이라는 이 단어에 너무 현혹되어서 맹신하지 않도록 투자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가져갈 수 있도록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해당 내용 스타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탐정으로서 해당 내용을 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팔십사만 유튜브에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십오일 영상입니다. 조회수 삼십오만이나 찍힌 세계대회 일 등 코레, 코인 트레이더 땡땡땡이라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실제로 해당 영상의 제목은 초등학생도 이해하는 비트코인 투자 코인 대회 세계 일 등 트레이더라고 이렇게 홍보가 되신 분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찍혀가지고 그분의 구독자도 많이 많이 늘었습니다. 네, 그분에 대한 신상에 대한 부분은 모자이크 처리했습니다. 자, 이분이 나와서 열심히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고 자기가 대회 일 등, 뭐뭐 일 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런 일 등이라는 타이틀과 그리고 지속적인 방송을 통해 가지고 구독자가 이십삼만입니다. 구독자가 상당히 많죠. 뭐 난 학고지. 난 이제 이만이요. 방송 시작한 지 이제 이번 채널 시작한 지 오 개월 만에 이만밖에 안 된 학고지만 이분은 이십삼만입니다. 조회수 대단해요. 옛날에 구독자 같았는데 나도 그때 십만이었고 여기도 십만이었는데 구독자 많이 늘었네. 자, 이분 여기에도 걸려져 있죠. 이천이십 년 비트코인 트레이딩 세계대회 일 등 수익률 만 이천삼백. 그리고 그분은 또 이렇게 자기의 연, 연력을 계속 올려놓습니다. 이천이십 년 바이비트 트레이딩 대회 일 등, 이천이십일 년도 트레이딩 대회 일 등, 이천이십이 년 트레이딩 대회 일 등, 그리고 세계대회 최다 우승 수익률 기록 보유. 이거를 걸어놓고 방송합니다. 걸어놓고. 그러면 마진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런 내용을 보고 와, 이 사람은 인증된 사람이구나, 이 사람은 진짜 실력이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근데 이 수익률이 지금 논란입니다. 이분이 일 등 했었던 이 내역이 지금 논란입니다. 그러면 그 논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과연 진짜 일 등인가에 대한 논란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주 전 이 유튜버분은 한 글을 올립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바이비트 트레이딩 대회라고 합니다. 이분은 이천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뭐 이십일 년도 바이, 바이비트, 이십이 년도 바이비트, 다 이제 이십 년도 바이비트, 이십 년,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전부 다 바이비트 대회 일 등이래요. 이십삼 년도에도 바이비트 대회를 참가합니다. 대회 기간은 팔월 칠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 상금은 육백 달러, 상품 람보르기니 우라칸, 롤렉스 시계 라고 하면서 본인 팀에 가입해서 이제 마진을 해라 하면서 자기 팀으로 사람들을 꼬십니다. 그리고 우승, 자기가 우승할 시 입상자, 십 위권 입상자에는 시그니의 숙박권과 시바 초대권까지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실제로 수많은 분들이 해당 팀에 가입을 합니다. 몇천 명이 가입을 해요. 제가 확인한 것만 하더라도 삼천칠백팔십오 명의 마진러분들이 해당 팀에 참가해서 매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분, 이분은 자기 팀에서 당당하게 수익률 일 등을 찍습니다. 이번에도 일 등을 찍어. 왜? 이분은 이천이십 년도에도 일 등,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에도 일 등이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십삼 년도에도 이 사람이 일 등이어야겠죠. 실제로 이분은 여기 일 등에 찍혀져 있습니다. 하지만 닉네임이 이상해요. 닉네임이. 이분 닉네임이 따로 있습니다. 하지만 신상 때문에 그건 공개하지 않을 거고요. 이분 여기 보시면 그 본인 닉네임과 다른 닉네임 씁니다. I am nobody. I am nobody라는 닉네임. 이게 자기래요. 어, 본인인데 본인이 또 만 삼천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냈다 라고 하면서 홍보를 하기 시작합니다. 음, 또 일 등이래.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보고 좀 의심을 좀 많이 했어요. 이분이 옛날부터 마진 대회, 수익률 대회를 열면 닉네임이 항상 바뀌어. 그래서 어? 왜 닉네임이 계속 바뀌지? 이분이 유, 난 코인덕이잖아? 그러면 나는 내 닉네임으로 참가할 거야. 하지만 코인덕 유튜버 이렇게 참가하는 게 아니라 뭐 코덕 유튜브, 어, 엘트덕 막 이렇게 닉네임이 자꾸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옛날부터 닉네임이 바뀌었으니까 이번에도 바뀐 게 바뀌었구나 라고 그냥 의심은 했지만 넘겼습니다. 하지만 항상 의심하셨던 분들은 닉네임이 자꾸 바뀌는 거 보고 다계정이 아니냐, 이거 여러 개 계정 중에 하나이지 않냐 라고 의심을 했지만 옛날부터 이분은 여러 개의 닉네임으로 대회를 참가했기 때문에 다들 의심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래서 이번 이십삼 년도 대회가 슬슬 막바지 되, 될 때쯤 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 유튜버 분의 커뮤니티에 하나의 글이 올라옵니다. 어떤 글이냐? 이천이십삼 년도 바이빗 트레이딩 대회 관련돼서 공지드립니다. 제가 대회 룰 위반으로 탈락 처리됐다 라고 합니다. 육 일 전 글입니다. 지금 이십사 일이죠. 이십사 일이니까 십팔 일 날 작성된 글입니다. 십팔 일 날 글 작성된 게 자기가 룰을 위반을 해서 대회에서 탈락됐다라고 합니다. 그 사유가 뭐냐? 듀얼 포지션 사용이라고 합니다. Dual position. Dual position은 뭐냐면 롱, 숏, 양방 베팅입니다. 음, 양방 베팅. 양방 베팅 사용을 해가지고 탈락 처리됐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듀얼 포지션도 조금 논란이기도 해요. 양방이니까.
논란이기도 한데 그거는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 듀얼 포지션 양방 쳤다 잊어버려. 잊어버려. 이거 하나만 기억해. 이분이 육 일 전에 자기가 탈락 처리된 사유를 듀얼 포지션 사용이라는 이것 때문에 탈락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거까지는 괜찮아. 양방 칠 수 있어. 무조건 칠 수 있어. 마진할 때 실제로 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이분이 자기가 억울하다고 바이비트 관계자랑 대화를 오픈합니다. 양방은 칠 수 있어. 그거 욕하지 마. 그거는 욕할 필요 없습니다. 할 수 있어. 여러분들로 그냥 그냥 그거는 매매 때릴 수 있어. 난 그걸로 말하는 거 아닙니다. 여기서 쭉 이야기를 합니다. 바이비트 제인이라는 분이랑 이야기를 하는데, 안녕하세요. 리스크팀에서 유튜브, 그분 유튜브 이름입니다. 당신 유튜브 계정과 이 다른 계정 하나가 동일인인데 뭔가를 위반해서 hedging 거래 위반으로 대회 가격이 대회 자격이 취소됐다라고 합니다. 계정 두 개라고. 계정이 두 개야. 다 계정이라고. 다 계정. 그런데 이분은 뭐라고 했었죠? Dual position. Dual position 문제 때문에 자기는 탈락됐다고 합니다. 왜 듀얼 포지션이라고 했냐면 hedging 거래라는 게 듀얼 포지션이거든요. 하지만 여기에 계정 두 개 썼다라는 내용은 쏙 빠진 채 이분이 글을 씁니다. 자기는 다계정 관련돼서는 이야기를 안 하고 듀얼 포지션만 걸렸다. 양방 친 게 양방으로 hedging한 게 문제라서 자기는 밴당한 거다라고 계속 커뮤니티에 글을 씁니다. 실제로 댓글에도 이렇게 말해요. 형, 다계정 매매한 줄 알고 사람들이 욕받고 있어. 이거 듀얼 포지션 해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 라고 해서 이분이 직접 댓글을 답니다. 다계정 매매는 대회 규정상 금지이며 다계정 사용을 안 했습니다. 라고 자기가 댓글을 막 대댓글을 막 달아요. 자기는 다계정 안 썼대. 계정 여러 개 해가지고, 그러니까 A 계정을 long, B 계정을 숏, A 계정을 long, A, B 계정은 다른 종목 숏. 그래서 여러 개의 종목을 다계정으로 해가지고 하나 걸리면 운 좋게 하나의 종목이 엄청나게 수익률이 나면 그걸로 자랑을 한다 라는 게 이번 논란의 핵심입니다. 다계정, 여기 바이비트 고객센터랑 이야기했을 때에도 초창기에 적혀져, 있, 적혀져 있어요. 다계정을 사용했다고. 하지만 이분은 이제 초창기부터 다계정 이야기 안 하고 hedging 거래, 양방 포지션 이야기만 합니다. 나는 양방 포지션 뭐 제대로 잡은 것도 아니다. 몇 번 잡은 적이 있는데 양방 포지션, 듀얼 포지션은 항상 가장 가능하니까 쓴 거다 라고 하니까 뭐 듀얼 포지션 문제기도 하지만 이분이 고객센터 분이 마지막에 쐐기를 박아요. 두 계정을 사용해서 hedging하는 건 사-, 허용되지 않습니다. 두 계정을 사용해서 hedging하는 건 허용되지 않습니다. A라는 계정에서는 롱을 박고요. B 계정에서는 숏을 박습니다. 한마디로 여러분들 A라는 코인이 있어요. 백 배로 올라간다 베팅하고요. 백 배로 떨어진다 베팅을 해요. 비트코인, 알트코인 올라가거나 내려가죠. 하나 걸리면 청산 안 돼서 흔들지 않고 한 방향으로 가서 청산 안 당하면 한 계정이 엄청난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 다계정에 대한 부분, 소액 시드로 고배율을 건 부분에 대해서도 이미 고객센터에서 이렇게 좀 문제 있는 거 아니냐, 두 개의 계정을 사용해서 양방 치는 건 허용되지 않습니다라고 말했지만 이분은 자랑스럽게 본인이 다계정을 쓰지 않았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의아했어요. 내가 다계정을 잘못 이해한 건가? 나는 내가 좀 헤징 거래, 듀얼 포지션에, 포지션에 대해서 잘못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육 일 전 제가 십팔 일 날 해당 내용을 알고 있음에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 아, 중립기어를 박아야 되니까. 유튜버는 아니다라고 하고 거래소는 맞다라고 하지만 제대로 된 내용이 아니잖아요. 개인 간의 이런 텔레그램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중립기어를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확실히 쐐기가 꽂혔습니다. 바이비트에서 공지사항이 뜹니다. 어떤 공지사항이냐? 이런 공지사항이 뜹니다. 이천이십삼 년 트레이딩 대회에서 거래자 누구? 그 유튜버입니다. 유튜버가 다계정을 사용해서 두 개의 코인을 조작해서 결격 사유로 탈락시켰다. 쐐기 박혔습니다. 자기 커뮤니티, 자기 추종자들한테는 자기는 다계정 안 썼다. 자기는 그냥 매매했는데 당한 거다. 매매했는데 부조리하게 밴당한 거다. 라고 자기 커뮤니티에 열심히 말했지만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공식으로 나온 공지사항에서 쐐기가 박혔습니다. 다계정을 사용했다고. 심지어 거래량이 적은 아크, 그리고 포스트? 에프 오 알 에스 티? 야, 처음 들어보는 자발트다. 여기 이 두 자발트의 거래쌍을 조작해서 밴당했다고 합니다. 자, 이분의 수상 내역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그래요. 이 대회에서는 뭐 어떻게 매매했는지 몰라요. 하지만 이 모든 게 진짜라고 하더라도, 이분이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진짜 돈을 벌었다 하더라도, 정말 수익률 일 등 찍었다 하더라도, 이번에 다계정으로 매매해서 수익률 일 등 찍은 거, 수익률 만 삼천이백 퍼센트 찍은 거, 이게 잡혔으면 과거에 당신이, 과거에 저 유튜버가 일 등 했었던 수상 내역을 과연 우리가 믿을 수가 있을까요? 자, 그러면 공익적인 내용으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마진 유튜버들이 항상 이런 걸 걸어놔요. 나 세계대회 일 등 했다. 그리고 라이브에 이렇게 걸어놓습니다. 나 일 등 했다. 어디서 일 등 했다. 저기서 일 등 했다. 그리고 실제로 팀으로 해가지고 마진대회에 참가해서 일 등을 보여주고 증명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게, 이 모든 게 이 이십만 유튜버 한 명으로 인해서 다 거짓이지 않을까라고, 혹은 우리가 의심해볼 만한, 합리적으로 의심해볼 만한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래소에서 다계정으로 저런 수익률을 찍어냈다라는 내용이 오피셜하게 나왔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혹시나 여러분들 혹시나 뭐 마진 유튜버분들이 다 그렇지도 않고 뭐 이분이 뭐, 뭐 됐다 뭐 잘못됐다 라는 부분, 이분에 대한 명예를 훼손시키려는 게 아니라 이런 수익률, 말도 안 되는 만 삼천이백 퍼센트에 대한 수익률, 사실 다계정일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이 유튜버는 다계정인 걸 잡혔고요. 마진하시는 분들 혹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혹여나 본인이 보시는 유튜버 분이 저런 대회에서 일 등 했다 하더라도 실제로 정말 일 등인지는 의심해 보시고, 유튜버를 볼 때 맹목적인 신뢰보담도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걸러서 보시는 그런 눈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해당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왜 마진 유튜버들은 이런 트레이딩 대회 일 등을 거느냐, 그리고 왜 이런 걸로 사람들을 모으느냐, 이겁니다. 마진 대회 이분이 또 최근에도 열었거든요. 비트겟, 비트겟에서 이분이 또 마진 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런 마진 대회를 왜 여냐? 이 게시글에 내용이 있습니다. 십 위권 안에, 수익률 십 위권 안에 들면 시그니엘과 스시바를 준대요. 저런 수익률을 찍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거래를 많이 찍어야 됩니다. 참가비도 오십만 원 이상, 최소 오십만 원 이상으로 엄청나게 마진을 때려서 고배율로 순위권을 올려야 돼요. 그럼 엄청나게 많이 거래를 하겠죠? 그 거래를 많이 하게 하려면 referral code로 해당 유튜버를 후원을 해야 돼요. 이거 보시면 마진 유튜버들 referral 순위입니다. 엄청나게 커미션 랭킹이라고 하죠. referral 랭킹이랍니다. 바이비트에서 이렇게 자랑스럽게 걸어놔요. 엄청나게 많이 돈을 벌어갑니다. referral을 걸어서. 마진 거래소는 야, 마진 유튜버들 너 이거 홍보해. 그러면 이만큼 돈을 벌어. 그리고 마진 유튜버들 이 돈이 실제로 벌리니까 대회에 사람들을 참가하도록 현혹을 하고 자기가 일 등인 거로 홍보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일 등한 실력자인 걸로 보여야 하기 때문에 본인이 진짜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다계정을 사용해서 수익률 일 등을 찍어내야 하고 그 찍어낸 걸로 사람들이 현혹하고 사람들은 그거 보고 가입하고 그거 보고 매매하고 그거에 대한 referral 수익은 그 유튜버에게 들어가는 이런 구조가 있습니다. 왜 이분들이 트레이딩 대회를 여는지, 왜 이분들이 항상 여러분들에게 referral code를 추천하는지 아시겠죠? 돈 많이 법니다. 진짜 많이 번대요. 나 같은 현물 짜바리들은 상상할 수도 없는 몇 억 단위로 번다고 합니다. 왜 대회 여는지 아시겠죠? 마진 유튜버들이 대회를 연다? 참가하라 한다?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이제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낸다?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계정의 확률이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계정에 대해서 혹시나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다계정. 다계정이 뭐냐면 거래를 엄청나 거래 아이디를 여러 개 만들면 됩니다. 아이디를 여러 개 만들어서 에이알케이라는 아크라는 종목이 있어요. 아크라는 종목에 A라는 계정은 백 배로 롱, 백 배로 진입을 해요. B라는 계정은 동시에 백 배로 숏을 걸어요. 그리고 시간이 조금 지나면 코인이라는 게 이렇게 뭐 one way로 가는 게 아니라 흔들려요. 흔들려. 흔들릴 때 C 계정은 A 계정은 여기서 진입, B 계정은 여기서 진입, C 계정, D 계정, A 다시 A 계정 청산당하면 A, B, C, D 하면서 막 여러 개의 계정으로 그냥 백 배로 계속 롱 숏 칩니다. A 계정 손실 났어? 그럼 안 쓰면 돼요. 왜? 손실난 계정으로 또 매수를 들어가게 되면 수익률이 깎이거든. 그러면 계속 새로운 계정을 계속 파가지고 새로운 계정 중에 하나가 얻어 걸릴 때까지 이렇게 움직이다가 갑자기 탕 튀겠죠? 쭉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때 당시에 처음으로 매매했었던 F라는 계정, 이 계정은 단 한 번에 백 배 롱으로 엄청난 수익률을 땡겨요. 쭉 땡겨요. 대회 중간에 계속 새 계정을 만들어서 계속 새 계정으로 계속 매매를 때리는 거야. 그러다가 하나 얻어 걸리잖아? 수익률 일 등으로 홍보하는 겁니다. 실제로 뭐 이런 수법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의심되는 상황상 이분이 이런 수익률을 찍었는 부분에 대해서 이 정황상 다계정으로 이렇게 찍었으면 아 그렇게 찍었을 수도 있다. 그냥 뉴스만 보고 정황만 보고 공지사항으로 보는 사람들은 이렇게 볼 수도 있다. 뭐 이분이 뭐 실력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다계정인 게 들켰는 걸. 그러면 다계정으로 매매했대. 그럼 이거 다계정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왜? 닉네임이 항상 바뀌거든. 본인 닉네임, 본인이 썼었던 유튜브 닉네임이 아니라 I am nobody 라는 다른 닉네임을 사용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하고, 저도 그런 합리적인 의심을 했던 차에, 저도 중립기여를 받고 있었던 차에 바이비트에서 공지사항으로 다계정을 썼다라는 게 공지사항으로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마진 유튜버 분들도 이런 걸로 사람들이 좀 현혹을 한다라는 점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인 시장 왜 자꾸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코인 유튜버들 이러니까 욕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referral 팔이 할 수 있다고 봅니다. referral 팔 수 있다고 봐. 어? 인정해. 왜? 선물에서는 referral이 있으면 현물에서는 뭐 리딩방이 있잖아. 그래, 둘 다 쓰레기 같은 거 있다. 인정합니다. 뭐 둘 다 뭐 돈 벌려고 하는 거지. 인정합니다. 하지만 referral을 많이 모집하기 위해서, 수익률 일 등을 하기 위해서 그 다계정을 쓰는 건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해당 내용 전달해 드렸습니다. 우리 코인 유튜버 판도 조금 더 깨끗해지고 조금 더 현명하신 분들, 조금 더 이제 어 이런 다계정 문제보다 어 진짜 실력, 저분이 뭐 옛날에 다계정 안 쓰고 실제로 뭐 수익률 일 등 낼 수도 있겠지. 뭐 그런 진짜 실력 있는 분들이 잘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실력 없으면 실력 없, 없어도 돼. 없어도 그냥 뭐 없다고 하면 되지. 어? 없다고 하면 되지. 꼭 재밌으신 분들도 있어요. 마진 유튜브 중에서 이제 호 선생님, 짭 선생님, 실력 운운하지 말고 그냥 즐겁잖아. 그냥 즐겁잖아. 그냥 즐거우니까 그런 방송 해도 충분치 않을까. 난 이분들 좋아합니다. 유쾌하거든. 굳이 왜 저기까지 손을 대서 다계정까지 해가지고 사람들을 이렇게 좀 음, 너무 신뢰하게 만드는, 혹은 그거 믿고 사람들이 매매했다가 또 손실 나면 또 누구 책임이겠, 누구 책임이겠습니까? 또 본인 책임이라고 하겠지. 많은 사람들을 추정하게 만들고 그런 거를 추정하게 만드는 이런 기록들이 너무 가치가 없게 만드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사람들이 이것만 믿고 너무 유튜버들을 맹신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공익적인 마음으로 말씀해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내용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이분에 대한 다른 논란은 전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뭐 논란은 뭐 누구든지 많지. 나도 논란이 있는 사람이야. 나도 털면 먼지 나와. 그런 논란들은 다 필요 없고 지금 현 상황 다계정 논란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뭐 채팅창에서 알려드리는데요. 다계정이라는 게 계정 두 개만 있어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두 계정 두 개만 있으면 된다고 하네요. 저는 여러 개 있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두 개만으로도 저런 말도 안 되는 수익률 찍어낼 수 있다라고도 하네요. 하여튼 조심하세요. 네, 송빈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문제는 저런 사람은 그동안 referral로 번 돈으로 떵떵거리면서 잘 산다는 거.
아이, 그쵸. 아니야, 근데 진짜 잘 살아. 진짜 잘 살아. 왜 잘 사는지 아세요? 이 사람이 만약에 어 길동이가 있어요. 길동. 홍길동이 있어. 길동이가 퇴사하고 오백만 원 있습니다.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있는데 다계정으로 어디 잡잡거래소에서 트레이딩 대회 일 등을 해. 그럼 referral 방송 시작해. 어? 또 오백만 원으로 매매를 해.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그냥 뭐 재미삼아 그냥 보여주는 척을 해. 하지만 일 등이기 때문에 referral 사람들 가입하지. 그러면 이 사람이 돈을 걸 때도 어떻게 거느냐? 계정 어차피 다계정이잖아. 내가 방송에서는 롱을 걸어. 뒤에서 편집자든지 다른 사람이 숏을 걸어. 똑같, 똑같은 종목을 반대 포지션으로 같은 배율로 겁니다. 오백만 원을 방송 중에 잃더라도 반대쪽에서 돈을 벌기 때문에 hedging이 됩니다.
돈을 안 잃는 것처럼 돼. 하지만 방송에서 돈을 잃는 척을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면 referral 수익이 쌓여요. 그러면 이분이 처음에 오백만 원으로 시작했지만 referral 수익 몇백만 원 쌓여서 그럼 다음에는 이 사람이 매번 돈을 잃는데 오백만 원씩 매일 돈을 잃어. 하지만 어느새 이, 이분이 돈이 육백만 원이 되고 칠백만 원 되고 천만 원이 됩니다. 천만 원이 됐는데 이 사람 시드가 점점 커지니까 시청자도 늘어나. 돈을 항상 잃는데도 돈을 항상 잃는데도 이분은 돈을 어디서 가져와? 왜? 뒤에서 반대 포지션 치니까. 돈을 벌면 버는 거야. 하지만 다음 날도 비슷한 돈을 가져오지. 왜? 한쪽에서는 돈을 잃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시간이 지나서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잖아요. 그러면 이분이 돈이 많은 줄 알아요. 왜? 매일 돈을 잃으니까. 오백씩 매일 잃어봐. 이틀이면 천이고 한 달이면 얼마야? 한 달이면 한 달이면 얼마냐? 한 달이면 일억 오천이네. 한 달에 일억 오천이야. 한 달에 일억 오천. 응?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하겠지. 와, 이 사람 씨, 한 달 동안 일억 오천을 잃었다고? 와, 씨, 존나 멋있네. 이 사람 일억 오천을 날려도 되는 개 멋있는 사람이구나 하면서 이십 대들이 속아. 어, 존나 보겠지. 그러면서 나도 이 사람처럼 하면 되겠지? 이 사람이 뭔가 있으니까 이 정도의 돈을 날려도 되겠지? 이 사람이 언젠가는 벌어주겠지? 라는 생각에 이 사람의 referral 코드로 회원가입하고 지도 마진을 쳐. 근데 이 사람이 돈 날리잖아? 당연히 시청자도 돈 날리겠지. 이 사람도 돈 날리는데 어떻게 시청자가 돈을 벌겠어. 둘 다 돈을 날려. 나는 거지가 됐네? 이 사람은 referral로 돈 벌었겠죠. 차곡차곡 돈이 쌓여서 처음에 오백만 원으로 시작했었던 우리의 길동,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매일매일 돈을 잃으면서도 방송을 진행하면 이 돈이 이억이 되고요, 삼억이 되고요, 진짜 잘 되면 십억이 됩니다. 그리고 객기를 보여줍니다. 내가 앞에서 롱을 걸고 뒤에서 숏을 거니까 돈을 안 잃는 거를 알아. 그러니까 그게 무뎌지는 거야. 몇 년 동안 뒤에서 양방 쳐주니까 돈을 안 잃게 반대 포지션을 해주니까 삼억으로, 삼억 혹은 오억으로 롱 열 배 쳐놓고 쳐자. 자러 가. 자러 가. 밥 먹으러 가. 말이야? 삼억 오억을 열 배 쳐놓고 자러 갔다니까? 여덟 시간 뒤에 오더라고. 하지만 잠을 잘 때 방송을 켜놓고 가. 방송 켜놓고 가. 어? 노래 틀어놓고 가. 잔다고. 어떻게 자겠어? 현실적으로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어떻게 자겠어? 안 잃으니까 잘 수 있지 않을까요? 예. 구조가 그렇잖아. 그러면 사람들, 이런 방송들 시청자분들이 좀 많이 보십니다. 아프리카에 많아. 아프리카에. 누구 특정이 아니야. 아프리카에 많아. 아프리카에 많아. 엄청 많아. 방송 켜놓고 자시는 분들. 이렇게 걸어놓고 자고 일어나면 또 이제 본인 referral 코드로 가입하시는 분들 때문에 점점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갖고 또 쇼 한 번 하면 되지. 본인은 음, 매매로 매매로 돈 벌지는 않았고 마진 referral로 돈 벌어놓고, 이분들 특 입출금 내역 공개 안 함. 왜? 입금 쪽에 referral 뒤지게 찍혀져 있고 출금 제대로 안 찍혀져 있거든. <laughs> 아, 입출금 공개 안 하시거든요. 공개 안 할 수 있다고 봐. 뭐 지그들 장사 비법이니까. 매매 뒤지게 안 하면서 나중에 삼십억 막 이렇게 찍어. 진짜 돈 많이 벌어. 실제로 마진 유튜버로 뭐 십만 이상이면 몇십만 몇십억 법니다. 이걸로 flex해요. 돈지랄해요. 돈지랄하고 방송 찍죠. 공중파 나갑니다. 공중파 나가면 진짜 되는 거야 이 사람. 이 사람 매매 실력 몰라. 항상 돈 잃는 것만 보여주는데 돈이 자꾸 생겨. 어? 시청자들은 항상 따라하는데 엿대. 뭐 시청자들이 뭐 투자하는 거는 뭐 좀 안타까운 거긴 하지만 이런 구조로 돈을 번다라는 것만 알고 계세요. 뭐 시청자가 돈 잃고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개인적인 투자적인 부분이니까 어, 시시비비를 제가 가릴 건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돈을 벌더라. 마진 유튜버들은 돈을 그렇게 법니다. 수익을 그렇게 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구조를 알고 보세요. 이러니까 마진 유튜버들 다 음, 쓰레기예요, 보지 마세요, 땡땡 유튜버 구려요, 보지 마세요가 아니라 알고 보면 괜찮습니다. 알고 투자하면, 알고 돈을 넣으면 투자고요. 모르고 돈을 넣으면 도박입니다. 알고 보세요. 이 정도는 알고 보자. 마진 유튜버의 현실을. 내가 뭐 마진 유튜버 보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나도 뭐 호선생님 좋아합니다. 유쾌하거든. 그러니까 마진 유튜버 보라는 게 아니라 알고 보라라는 그런 공익적인 목적으로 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꼭 그 부분 오해하지 마시고 편하게 그냥 알고 그냥 방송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해당 내용으로 마진 유튜버에 대한 내용, 다계정 거래 논란에 대한 내용, 그거에 대한 공익적 목적을 통한 여러분들을 위한 이제 이런 시장에 대한 구조, 이 구조를 알고 너무 이제 맹신보담도 의심, 의심과 그리고 이제 너무 투자에 대한 지표로만 쓰지 마시고 이제 참고 용도로만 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방반바야, 맞아, 방반바. 우리 방송도 방반바야. 저도 저 그냥 무조건 믿지 말라고 하죠. 그런 것처럼 방반바로 유쾌하게 그냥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해당 내용으로 마진 유튜버 내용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 매매할 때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짝짝짝. 맞아. 그 여러분들 이 판 누구도 믿지 마. 저도 믿지 마시고. 재밌었죠 여러분들? 어, 구조가 이래. 구조는 알고 해. 구조는. 그것이 알고 싶다 같은 느낌이죠. 구조를 알면 됩니다. 우리 이제 중고차 사러 갈 때 잘 사러 가잖아. <laughs> 그 유튜버들이 자꾸 진실을 말해줘가지고. 목차 이 번 끝났습니다. 목차 이 번. 비트 시황이나 알트 시황 있어요. 수산시장도 다들 이제 저격해가지고 다들 알잖아. 그냥 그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본인 스스로도 믿지 마세요. 본, 본인을 믿지 마라. 그것도 맞는 말이네. 자, 그러면 내용 재밌었고요. 마진 유튜버 분들에 대해서 이제 제대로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솔직히 말할게요. 이런 이야기는 저, 나, 나 같은 사람? 진짜 마진 극혐자. 이게 좀 나처럼 좀 첨예하게 날리는 사람이 없긴 해요. 좀 첨예하게 날리거든요. 마진 극혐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현물 하시는 분들도, 어, 현물 하시는 분들도 마진 대회 광고 들어와서 하시고요. 현물 하시는 분들은 뭐 이것저것 마진 referral 하시는데 나는 마진을 좀 극혐하는 부분이고 그런 마진 referral을 안 팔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대로 제대로 여러분들에게 다룰 수 있는 사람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뉴스 하시는 분들도 안, 다, 안 다루더라고. 뉴스 하는 분들도 안 다뤄요. 이런 거. 매매하시는 분들도 웬만하면 안 다뤄요. 마진 조금이라도 하니까. 근데 저는 할 수 있, 명분이 있는 사람, 명분이 있어서 깔 수 있죠. 저는 옛날부터 지속적으로 마진에 대해서는 극혐했고 마진 하지 말라고 하고 마진 referral code도 안 팔았으니까 저는 이런 거 이런 말 할 수 있는 거죠. 음, 방송은 이제 다 따로 합니다. 이제 사업적인 이슈로 인해 가지고 팀 해체로 이제 다 따로 방송합니다. 하락장이니까 그런 거지 뭐 어떻겠어. 하락장인데. 아무튼 다른 분들도 좀 다른 분들도 좀 많이 다뤄줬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그분에 대한 저격을 하라는 게 아니라 저격 아님, 저격이 아니라 나도 저격 목적 절대 아니야. 저격이 아니라 그냥 공익적인 목적으로 우리 전체 판이 이렇다, 조심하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좀 자정작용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헬스판, 헬스에는 흑자 선생님이 있듯이.
아진님 휴방하는 동안 잠깐 바람 펴서 다른 코인 유튜브 방송 좀 봤는데 이십삼 케이 이십 케이까지 하방 뚫릴 가능성이 높다.
아, 그 부분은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송빈님 많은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하드님, 알트덕 많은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흑자판에 해, 흑자 선생님이 이제
하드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코인덕 빨리 문 열어.
문 열었습니다.
나 너무 무서워.
흑자 선생님이 헬스판을 깨끗하게 만드셨죠. 드래곤 분을 이제 시원하게 멋있게 해가지고 이제 헬스판 깔끔하게 만들듯이 누군가가 또 코인판에서는 이런 걸 좀 시원하게 또 이야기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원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다들 쉬쉬하시길래 다들 조용하게 넘어가더라고. 진짜 어, 구독자 천 명 단위 있죠. 천 단위. 천 단위 분들은 다루세요. 이런 분들은 다들 소신이 있으셔. 천 단위 분들 다 다룹니다. 왜 만 단위 유튜버들은, 왜 만 단위 유튜버들은 이 코인 시장을 자정작용을 하기 위해서 공익적인 목적으로 왜 안 다루시는지 조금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나도 좀 코인 시장 좀 욕 좀 덜 먹게 해. 그러니까 코인 유튜버라고 욕먹. 제가 봤을 때는 보통은 다 지인이어서 그러는 경우도 많을 것 같아요. 아, 그럴 수도 있죠. 이제 유명 유튜버 분들은 좀 지인이신 분들도 많으시죠. 아지 대회? 난 대회 안 열어요. 대회 연락 많더라고. 삼십만 원 준대. 삼십만 원. 말해도 되지? 대회 열면 삼십만 원 준대. 여러분들 일단 삼십만 원 꽂고 시작하는 거야. 내가 마진거래소 관련돼서 이제 대회 홍보 영상 하나 찍죠. 마진거래소 소개 조금 해주고 삼십만 원 기본에 깔고 referral 최고 최고로 많이 준대요. referral 그 최대 한 팔십 퍼센트 막 이렇게 준대. 여러분들 거래 수수료에 한 팔십 퍼센트 준대. 삼십만 원 주고. 그러니까 어 삼십만 원 주니까 한번 해볼까? 뭐 소고기 값 시원하게 또 플러스 한우 값 시원하게 해볼까 하면서 찍는 거야. referral 팔십 주는 데도 있어요. 유, 유명한 데는 한 오십 퍼센트 주고 안 유명한 데는 팔십 퍼센트 주고. 솔직히 삼십만 원으로 이제 그렇게 이제 시청자 등쳐먹기 싫었어요. 만약에 오백만 원 준다. 오백만 원이면 공개하고 광고함. <laughs> 나는 공개하고 오백만 원 나 돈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들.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하면서 광고하겠습니다. 많이 주면 광고해야지. 나도 뭐 사람인데 <clears throat> 많이 주면 했지.